자, 우리 주차할 때 정확하게 붙여서 갖고 정확하게 어깨선도 맞추고 공식대로, 내가 배운 공식대로 주차를 하는데 주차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럴 경우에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얼마만큼 붙였고 얼마만큼 나갔고 얼마만큼 엉덩이를 붙여줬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주차하는 방법은 주차 수정 방법만 알면 돼요. 이 주차 수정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어떻게 하든 내 차 엉덩이가 주차칸으로 향하게만 만들어준다면 얼마든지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정 방법 지금부터 배워볼게요. 딱 세 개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주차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경고등이 들려요. 자, 이렇게 경고등이 들리면 어느 쪽이 닿는지를 봐주시는 거예요. 자, 우측 사이드 미러, 왼쪽 사이드 미러, 후방 카메라 확인해서 왼쪽이 닿으려고 하죠. 이때는 그대로 핸들을 일자로 만들고 엉덩이를 살짝 넣어줄 거예요. 자, 그대로 핸들을 일자로 만들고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감아주세요. 다시 끝까지 왼쪽으로 다시 감아서 들어가다 보면 우리 엉덩이는 간격이 벌어져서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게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요 방법 기억해 두시고 이 간격 맞추는 거, 자, 핸들 일자 앞으로 그대로 쭉 빼주세요. 앞으로 쭉 빼서 우리가 기아 후진에 두고 넓은 쪽으로 팔을 X자로 할 거예요. 넓은 쪽으로 팔을 X자로 해서 천천히 들어가면서 엉덩이가 옆에 선에 살짝 걸쳐졌다. 반대로 X자, 우측 사이드 미러 보고 천천히 들어가면서 차가 일자가 됐다. 핸들 그대로 풀어서 천천히 뒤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우리 왼쪽 주차칸에 주차하는데 왼쪽이 닿으려고 할 때는 핸들 일자로 풀어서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다시 감아준다. 꼭 기억해 주세요. 왼쪽으로 주차하고 있는데 다 둘러봤을 때 왼쪽은 안 닿고 왼쪽은 공간이 충분하지만 뒤에나 혹은 우측 사이드미러상에 보이는 공간이 닿는다. 우측 또는 후방 카메라 쪽에 닿는다 싶으면 바퀴 기아 앞으로 전진으로 드라이브로 바꿔주고 바퀴 일자로 풀어주세요. 그러고 앞으로 천천히 뺐다가 조금만 뺐다가 다시 후진 기아 두고 왼쪽 끝까지 감아서 천천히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다시 또 닿으려 그러는 소리가 나죠? 다시 확인해보고 내가 왼쪽에 가는데 왼쪽이 아닌 우측 혹은 뒤에가 닿는다. 핸들 일자 앞으로 빼줄 거예요. 조금만 뺐다가 다시 기아 후진, 왼쪽 끝까지 감아서 천천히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차 일자 됐죠? 바퀴 일자 그대로 후진. 만약에 양쪽 공간, 공간이 안 맞는다. 내가 맞춰주고 싶다. 한쪽에 더 붙여야 된다. 바퀴 일자로 만들어서 앞으로 뺐다가 넓은 쪽으로 감아서 엉덩이 살짝 붙여주고 반대로 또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우측에 주차했을 경우 내가 우측으로 가고 있는데 소리가 나요. 자, 우측에, 우측으로 들어가고 있지만 우측에 닿으려고 할 때 똑같이 왼쪽 일, 핸들 일자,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우측으로 들어가는데 우측 사이드 미러상에 닿으려고 하는 게 보일 때는 핸들 일자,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핸들 끝까지 감아서 천천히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면서도 혹시 좁아지면서 박을 수 있으니 봐주신 다음에 만약에 혹시 좁아졌다, 바퀴 일자로 해서 조금 더 넣어주고 다시 감아주시면 돼요. 자, 천천히 들어가면서 확인을 양쪽 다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차 대충 일자 만들어 놓고 바퀴 일자 앞으로 빼서 자, 넓은 쪽으로 반바퀴 천천히 가다가 엉덩이가 선에 물리면 반대로 반바퀴 천천히 들어가다가 우측 사이드 미러상에 내 차가 일자가 되면 핸들 그대로 풀어서 후진, 파킹 주차 끝. 자, 들어가고 있는데 뒷부분 혹은 내가 들어가려는 우측이 아닌 왼쪽 사이드 미러상에 닿으려고 한다. 지금 보면은 여기 요 모서리 쪽이 닿으려고 하는 거예요. 좌측도 아니고 후방 쪽 모서리 쪽. 좌측도 마찬가지예요. 요럴 때는 바퀴 일자, 기아 앞으로 바꿔서 앞으로 조금 빼주고 다시 후진 기아, 다시 끝까지 우측으로 감아서 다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자, 대충 일자가 됐는데 한쪽으로 쏠렸다. 바퀴 일자 앞으로 뺐다가 다시 후진 기아, 우측 반, 엉덩이 살짝 물리면 반대 반, 중립에서 반을 돌려줘야 돼요. 자, 차량선이랑 십일자가 된 것 같다. 바퀴 일자, 후진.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 주차칸에 후진 주차를 왼쪽에다가 할 건데 왼쪽이 닿으려고 한다. 바퀴 일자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다시 왼쪽으로 감아서 천천히 들어가주고, 만약에 왼쪽에 주차를 하는데 후방 혹은 우측이 닿는다. 그러면 바퀴 일자 앞으로 살짝 뺐다가 다시 왼쪽으로 감아서 들어와주고, 내가 차는 일자로 주차칸에 넣었지만 왼쪽이든 우측이든 쏠린다. 바퀴 일자 앞으로 뺐다가 내가 붙여주고 싶은 쪽으로 먼저 감아서 엉덩이가 어느 정도 붙었으면 반대로 또 그만큼 돌려줘야 돼요. 이 반대로 돌린다는 건 중립인 거를 중립인 상태에서 똑같이 반대로 돌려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우측에 주차를 하고 있는데 우측이 닿는다. 바퀴 일자 후진으로 엉덩이 살짝 넣어주고 다시 우측으로 감아주고, 자, 우측으로 넣는데 후방 또는 좌측이 닿으려고 한다. 핸들 일자 앞으로 살짝 뺐다가 다시 우측으로 핸들을 감아서 뒤로 들어와 주면 돼요. 자, 여기서도 내가 한쪽으로 쏠렸다. 똑같이 핸들 일자로 해서 천천히 나갔다가 우리가 넓은 쪽, 붙이고 싶은 쪽으로 핸들을 감아서 들어오다가 어느 정도 붙었다 싶으면 중립으로 만들어 놓고 반대로 또 그만큼 돌려야 돼요. 예를 들어 우측으로 반바퀴 감아서 붙여줬다. 그러면 중립인 상태에서 왼쪽으로 다시 반바퀴를 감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주차를 하시면 내가 간격을 얼만큼 벌렸는지, 내가 얼마나 지나쳤는지, 내가 엉덩이를 어느 정도 맞췄는지 다 소용없어요. 대충 엉덩이를 넣는다라는 느낌에서 수정 방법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문제없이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식으로 주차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